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진술 재성인데 재성이 진술 충이 나 있어요. 이렇게. 게다가 이게 월주잖아요. 월주에 재성이 충이 나 있으면 월주는 부모 자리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유희열님은 아버지랑 그렇게 인연이 없잖아요. 그쵸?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표절 시비로 시끄러운 유희열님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유희열님의 오랜 팬이었기 때문에 이 표절 사태가 매우 안타까운데요. 그래도 표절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옳고 그름이 밝혀져서 다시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고 유희열님의 재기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번 가능할지 보겠습니다. 자, 이게 유희열님의 사주입니다. 유희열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갑술일주로 태어나셨어요. 그쵸? 갑술일주. 갑술일주 같은 경우에는 갑이라는 것이 리더십이 굉장히 뛰어난 일주죠. 성공 욕구가 크고 밑에 돈을 깔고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한 감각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인성이고 이것도 인성이죠. 이렇게 인성이 초년기에 잘 되어 있으면 이게 지금 12운성으로 보면은 20대 때 굉장히 인성을 잘 써먹으시는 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서울대에 갈 수 있는 힘이 여기 이 인성에서 나왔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진술 재성인데 재성이 진술 충이 나 있어요. 이렇게. 게다가 이게 월주잖아요. 월주에 재성이 충이 나 있으면 월주는 부모 자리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유희열님은 아버지랑 그렇게 인연이 없잖아요. 그쵸? 네. 그런 부분이 사주에서도 나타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작곡가로 성공을 하시려면 사주에 식상이 있으셔야 돼요. 특히 천간에 식상이 있어야 이게 음악적인 감성이 되거든요. 지금 여기에는 식상이 나타나 있지 않아서 제가 시간을 모르지만 이 시가 식상이 있다면 음악적인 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생각으로만 작곡을 하셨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봐야 알겠죠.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 재성운이 깨져 있지만 돈을 벌 수 있었던 이유는 20대 때 여기 보시면 재성운이 굉장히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결과를 일찍 보고 일찍 초년에 성공하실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었다. 그리고 이 인성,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재성을 굉장히 잘 써먹었던 사주라고 볼 수가 있죠. 유희열님 하면은 안테나의 대표이시기도 한데요. 안테나가 작년에 카카오와 인수 합병되었죠. 카카오 엔터와. 그것이 작년에 언제 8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작년이 축년이었고 축술형을 치는 정확히 작년 가을쯤에, 그러니까 사주에서는 입추가 가을이잖아요. 이 시기에 카카오 인수합병 하셨더라고요. 돈이 들어오면서 그리고 돈을 또 다시 내보내는 그 작용이 작년 딱 가을에 8월쯤에 있었고 실제로 8월 17일인가 인수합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70억에 파시고 다시 재투자했다고 합니다. 돈과 돈의 움직임들이 작년에 형치면서 굉장히 많이 있었던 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올해의 이 구설수는 어떻게 된 것인가? 올해는 지금 인년이잖아요. 인이 들어오면서 이 인성과 합을 합니다. 인의 합이 돼요. 그러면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인, 사람의, 자기의 동료, 사람들에 의해서 나의 명예가 답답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언제? 봄에. 이 표절 시비가 처음에 터진 게 아마 4월쯤인가로 들었는데 그때 딱 그렇게 답답한 운이 들어오셨던 거죠. 하지만 이것이 이분에게 어떤 타격을 줄 것인가? 그래 보이지는 않아요. 왜냐면 사주에서 충이나 형이나 들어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스트레스 정도만 받고 물질적인 타격이나 이런 것은 없이 그냥 넘어가시게 되지 않을까라고 추론이 됩니다. 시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올해 겨울에 있을 일들을 제가 지금 추론하기에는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올해 운으로 봤을 때 유희열 씨는 봄, 여름, 가을까지 스트레스를 받을 것은 계속 될 것이라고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유희열님의 사주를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